소송 변호사 약정금은 의뢰인이 변호사에게 제공하는 보수의 일환으로서 계약의 성격과 조건에 따라 구체적인 지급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법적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약정금의 금액과 범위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계약서에 이를 구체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의뢰인은 약정금의 지급 시기와 기준을 정확히 이해한 후 계약을 체결해야 하며 예기치 않은 추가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복잡성이나 소송의 예상 기간을 분석하여 적정한 약을 산정하고 의뢰인에게 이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약정금이 소송 절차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역을 사전에 안내함으로써 오해를 방지하고 신뢰를 구축해야 합니다. 만약 소송이 예상보다 장기화되거나 추가적인 절차가 요구되는 경우 약정금 조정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울러 변호사는 약정금과 관련된 지급 방식을 유연하게 조정하여 의뢰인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함께 모색해야 하며, 만약 분할 납부나 일정 조건에 따른 조정이 가능하다면 이를 계약서에 명확히 반영해야 합니다. 의뢰인은 변호사와 협의하여 합리적인 약정금을 설정함으로써 소송 과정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예방하고 원활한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따라서 변호사는 약정금과 관련하여 투명성을 유지하며 재정적 상황을 고려한 합리적인 조건을 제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의뢰인과 변호사 간의 신뢰관계를 공고히 하고 효과적인 소송 수행을 위한